무슨 까닭이냐 하이고 시신 진여상의 이 마음 진여상이 즉시 마하연 최고며 곧 마하연의 대성의 체를 보이기 때문이요. 대성이나 마하연이죠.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나오죠. 심진여와 심생멸. 의를 안 달아도 돼요. 그냥 심진여, 또 심생멸. 생멸은 반대말이죠. 저 밑에 가면은 심진여문, 심생멸문 그렇게 두 가지로 나오죠. 일심법에서 두 가지가 벌어집니다. 마음 하나 일심에 의해서 심진여하고 심생멸하고 여기다 문자를 붙여가지고 심진여 문, 또 신생멸 문 이런 식으로 저 밑에 가면은 설명이 나오죠. 그냥 쉽게 말하면 법자 빼고도 되지요. 일심에 의해서 이문이 형성되죠. 이건 두 가지 이문이라고 합니다. 기신론은 숫자적으로 일심, 이문, 3대, 사신, 오행, 육념 이렇게 나와요. 일심은 일심법 중생심이고, 그 다음에 이문은 진여문, 생멸문이고, 그 다음에 또 3대가 나옵니다. 지금 바로 3대 나왔잖아요. 최상용. 또 네 가지 믿음도 나오고, 이 다음에 이게 나와요. 또 다섯 가지 행하는 거, 오행. 오행은 육바라밀을 줄여서 다섯 가지 오행으로 했어요. 여섯 가지 생각하는 나무아미타불, 그게 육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심진여와 신생멸 벌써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것은 심진여를 밝히기도 했고, 밑에 해석문에 보면 그 다음에 또 심진여상을 밝히기도 했어요. 그냥 심진여라고 할 때는 진여의 본체를 말한 거고, 그 다음에 상자가 붙었죠. 심진여 이 상, 심진여를 밝히기도 하고 또 심진여 상을 밝히기도 해요.
그 다음에 신생멸을 밝히기도 하고 신생멸 인연상까지 또 밝히기도 해요. 생멸 인연 또는 생멸 인연상. 여기다가 생멸 인연을 밝히기도 했고 밑에 보면은 또 인연상까지 또 밝혔죠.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세심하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밑에서 설명한 것을 보면은 심진여를 밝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심진여 상을 밝히기도 했죠. 그러니까 진여에 대해서 두 번 밝혔습니다. 또 생멸문에 대해서 신생멸에 대해서는 신생멸을 밝히기도 하고 또 신생멸 인연을 밝히기도 하고 또 신생멸 인연상을 밝히기도 하고, 이거는 세 번 밝혔죠. 생멸문이 가장 복잡하기 때문에 설명이 더 광범위하고 복잡한 거예요. 우리 중생들이 더 복잡하잖아요. 부처가 되면 단순한 거지만 중생이 될 적에 굉장히 복잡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음의 진여와 또는 마음의 진여상이, 그래 토를 제대로 달라면은 진짜 밑에 가서는 의를 없애고 신, 진여다가 점을 하나 찍고 그렇게 해야 두 가지가 분명히 나와요. 그것이 곧 마하연의 체를 보이기 때문이다. 대성의 자체를 보인다. 여기 신진여에 대해서도 최상용을 다 보이지만은 그러나 신진여는 신성한 존재로 조금 말을 좀 체제를 달리해서 체만 보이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죠. 직시라고 할 때는 직접적으로 보인다는 말이죠. 심진여가 바로 마하연의 대성의 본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마음 생멸 인연상이 능히 마하연의 자체와 자상과 자용을 보이기 때문이다. 최상용이 다 나왔죠? 그걸 3대라고 하죠. 이 어제 말했던 채, 상, 용. 생멸문에서는 최상용을 다 보인다고 했고 진여문에서는 체만 보인다고 했죠. 원칙은 진여문도 진여도 최상용을 다 보이기는 보이지만은 그러나 진여를 더 신성시 해가지고 진여는 본체 쪽에다가 이렇게 한계를 설정해가지고 심진여상은 바로 대승의 자체 본체를 보인다고 했고, 그 다음에 심생멸 인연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체와 상과 용을 능히 보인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을 뿐이지, 실지는 심진여상도 체상용을 다 보인다고 역대 그 조사들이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한 내용들을 해석본에 가서 자세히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승의 의미는, 대승이라는 그 정의가 이 세 가지에 벗어나지 않거든요. 세 가지는 체상용, 체대, 상대, 용대라고 전번에 어제 말했죠. 체대, 상대, 용대. 이렇게 하니까 대자가 밑으로 갔지, 사실은 반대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말은 틀리지 않죠. 대체, 대상, 대용 해도 되죠. 안 될 건 없지 않아요? 똑같은 거니까. 예? 밑에다 놓나 위에다 놓나 똑같지만은, 그러나 이제 여기서는 대자를 밑에다 놓았었죠. 위에다 대자를 놓아도 상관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대가 뭔데? 대는 마음을 가리킨 거. 마음같이 더 위대한 존재가 광대하고 위대하고 공명정대하고 그보다 더 엄청난 무지무지하게 가장 어마어마하게 큰 존재는 마음보다 더 덮을 게 없기 때문에 마음을 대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면 마음의 그 체를 대체 체대라고도 하고, 마음의 위대한 그 덕상을, 그 모습을 상대라고도 하고, 마음의 큰 작용을 용대라고 이렇게 표현했을 뿐이지, 그게 바로 대승의 체상용 삼대란 말이에요. 나는 배울 때 이런 설명을 못 듣고 그냥 무조건 배웠는데, 그 전에 가르치는 분들은 왜 그렇게 세밀하게 안 한지 말이죠. 내가 스스로 많이 연구하고 기신론을 막 많이 보았거든요. 다른 해석도 많이 보았고 내가 연구도 많이 하고 줄줄줄 막 읽어서 다 외웠거든요. 그래 내 나름대로 이제 내 것을 만들어가지고 나는 그렇게 쉽게 그냥 누구나 다 알기 쉽도록 그렇게 하고자 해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려고 지금 그런 뜻에서 그렇게 한 거지, 옛날 우리가 배울 때는 그냥 글만 쭉 해석해 주고는 알았던지 몰랐던지 내버려 둬버려요.
던져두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친절한 교육은 아니라요. 친절한 강의가 아니에요. 마음보다 더 큰 것이 없기 때문에 마음을 대승이라 하기도 하고, 승이란 말은 그것을 타고 간단 말이에요. 부처도 그걸 타고 가야 되고, 보살도 그것을 타고 가야 되고, 성문이나 연각이나 모든 일체 중생이 그 마음을 타고 가야만 생사해탈하는 저 바라밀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물을 건널 때는 배를 타고 가야 되고, 허공을 항해할 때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고, 또 육지를 갈 때는 저런 수레, 옛날 수레 아니요? 지금은 열차 같은 거, 그런 걸 타고 간다 해서 그 비유로 탈승자를 놓은 거예요. 탈승자 묘하잖아요. 그래서 원각경에서, 법화경에서는 그걸 이제 삼성을 이렇게 표현을 했죠. 양거, 녹거, 우거. 이건 이제 양거가 아까 말한 성문승이라요. 또 녹거는 연각승이고, 연각의 수레고, 이건 보살승이고, 보살이 타고 가는 수레를 비유로 염소를 가지고 끄는 수레를 양거라 하고, 사슴을 가지고 큰 사슴은 산에서 사니까 염소보다는 조금 낫기는 나아도 이건 혼자 독불장군처럼 혼자 독각의 성질이 있으니까 녹거에다 비유했고, 소는 크잖아요. 소는 커서 짐을 많이 싣고 가니까 보살승은 소에다가 비유를 했죠. 그러면 부처님은 어디다 비유를 하느냐? 부처님은 소는 소더라도 더 특수한 소에다 이렇게 비유를 했죠. 법화경에. 대력 힘이 센 큰 코끼리 같은 흰소 수레란 말이에요. 이건 불승, 부처님의 수레를 그렇게 비유한 겁니다. 법화경에. 여기까지가 이 삼승이죠. 인승 천승은 아직까지 입문이 안 된 거니까 인승 천승은 세간법이요. 이건 아직까지 생사 윤회를 벗어나지 못한 세간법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법화경에서는 출세간법만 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은 언급을 하지 않았죠. 이것들은 이제 출세간법이죠, 모두.
그러면 마음의 진여와 마음의 생멸, 이게 가장 중요하죠. 마음에도 진여가 있고 생멸이 있어요. 진여 쪽으로만 순수한 진여가 되는 분은 보살과 부처죠. 부처가 되면은 심진여를 그대로 다 완전하게, 완전 무결하게 심진여를 최고도로 발휘해서 심진여 그대로 생활하는 분은 부처고, 심생멸은 인간이나 천상이나 귀신이나 무슨 성문이나 연각이나 보살까지 심생멸 속에 들어있어요. 반야심경에 불생불멸 나오죠. 불생불멸은 바로 심진여를 말한 거예요. 불생하고 불멸한 거. 마음이 생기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는 마음의 생멸심, 생사가 없어진 그 자리를 심진여라고 합니다. 그 자리는 순수하고 그 자리는 청정하고 그 자리는 참되고 그 자리는 하나도 달라짐이 없이 언제나 똑같은, 어느 때나 어느 장소에나 변함없이 똑같은 거. 불변의 진리. 또한 허위가 없는, 허망이 없는 가장 진실한 법이라 해서 심진여라고 하죠. 유교에서는 그걸 중용이라고 표현하죠. 진여란 말을 중용. 중용보다는 진여가 더 낫죠. 심생멸은 그대로가 불생불멸이 아니고 심생, 마음이 생기고 또 마음이 사라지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심생멸이니까. 우리 중생은 생멸문 속에서 허우적거리죠. 그래서 생멸문이 더 복잡하다네요. 그래서 이걸 염정으로 표현합니다. 이걸 가장 청정한 걸로 말하고 이건 오염된 걸로 말하죠. 심생멸은 묘하죠. 그러면은 심진여는 물에다 비유를 하면은 뭐와 같으냐? 물의 습성, 물은 젖는 습성이 있잖아요. 이게 심진여와 같은 거예요. 비유를 하자면 이게 바로 심진여고, 또 물, 물은 뭐겠어요? 침생멸은 파도지 뭐. 물의 파도와 같은 것은 바로 침생멸이요. 물은 출렁거리고 파도가 치죠. 우리 중생의 마음 염파는 침생멸쪽이요. 파도처럼. 파도도 내나 물은 물이잖아요. 알고 보면은. 그러니까 침생멸 속에도 진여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만약에 없으면 진리가 아니지. 그렇다면 침진여 속에도 침생멸 할 수 있는 요소가 있기야 있지. 없으면 또 아니지. 그래서 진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표현하잖아요. 진여는 두 가지가 있어요. 불변의 본성이 있는가 하면 변치 않는, 또 인연을 따르는 수연의 묘한 그런 작용도 있어요. 진여는 불변과 수연. 불변이라고 하는 것은 물의 습성은 변치 않아죠. 물이 얼음이 되든 맑은 물이 되든 탁한 물이 되든 눈이 되든 우박이 되든 비가 되든 이슬이 되든 물의 습성은 변함이 없죠. 그게 이제 침진여와 같은 거고. 그러면서도 인연을 따르거든. 물이 어떤 때는 맑히면은 맑아지고 이렇게 꾸정거리면은 탁해지고, 또 물이 차가운 기운이 들어가면 단단한 얼음 되어서 고체가 되고, 물을 끓이면은 증발해서 기체가 되고, 구름도 되고 또는 눈도 되고 우박도 되고 이슬도 되고 서리도 되고 하수도에 탁한 물도 되고 또는 상수도 깨끗한 물도 되고, 그렇게 하는 것을 수연이라고 그래요. 인연을 따른다. 수연하면서도 변치 않는 불변은 그대로 있어. 또 불변하면서 수연을 하는 그런 성능을 가진 게 바로 진여다 말이야. 물의 습성처럼. 물의 습성은 변치 않으면서도 그게 파도도 되고 또는 얼음도 되고 온갖 구름도 되고 별거 다 되죠. 그러면 이제 생멸에 대해서는 어떻게 또 생멸도 역시 두 가지가 있어요. 아까 그 침생멸. 생멸은 또 두 가지가 뭐가 두 가지냐면은 채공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걸 알면은 견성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성사를 하거든.
심생멸에 대한 거요. 이것도 심진녀에 대한 거고. 이게 참 진리를 마음을 굉장히 아주 철저하게 철두철미하게 깨달은 사람이라야 이렇게 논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처럼 이렇게 논하는 이 성리학 중에 최고 성리학은 없어요. 다른 유교나 도교나 뭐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이 성리학에 대해서는 불교 이상 덮을 게 없어요, 사실은. 여러 가지 비교해 본다면. 이렇게 표현한 것도 참 자랑하죠. 채공이란 말은 그 자체가 비었다. 생멸이 있는 것 같지만 생멸 그 자체가 본래 없는 거예요. 번에 망상이 있다 해도 망상이 있는 것은 우리 중생들의 착각 오해지. 망상이 있는 것 같지만 사입이요. 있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허망한 생각이라고 했잖아요. 허망하니까 채공이에요. 그 자체가 공했어. 텅 비었어. 물질계, 정신계, 색수상 행식, 오음, 육입, 12처, 18계 같은 거 우주 현상계가 있는 것 같지만은 그다 마음 깨닫고 보면은 본래 없는 거예요. 꿈속에 그 세계가 있는 것 같지만은 꿈 깨고 보면은 꿈속에 그 세계들은 다 텅텅 빈 거예요. 그 자체가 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체가 공했어요. 체가 공했기 때문에 마음을 닦아서 성불할 수도 있고 생사가 본래 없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생사, 나고 죽는 이 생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생사가 본공이라 본래 빈 거예요. 본래 없다 말이에요. 불생불멸이요. 불생불멸의 불변과 같은 의미가 채공 아니오네나. 생사가 본래 없는 거예요. 고통이 있는 것 같지만 고통도 따지고 보면 고통이 없는 거예요. 그게 채공이요. 번뇌 망상이 있는 것 같지만 번뇌 망상이 없어. 오온이 개공이라. 오온이 다 공했다. 사대도 본래 머무른 바가 없고 오온도 다 공했다. 지금 머리를 가지고 흰 칼날에 당하니 마치 봄바람을 베인 것 같다고. 삼론종의 가장 제2조사 승조법사가 사형을 받으면서 그렇게 말했잖아요. 승조법사. 그것도 확철대오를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이거 보세요. 4대 본무지요. 4대가 본래 머무름이 없고 오온 역시공이라. 오온도 또한 공했다.
그 전에 한번 말했죠? 그 전에 대도직직 강의할 때 이거 했던 거예요. 좋은 말은 여러 번 하지요. 뭐. 청조법사가 사형을 받으면서 사형장에서 이렇게 시를 읊었어요. 사대는 지수화풍 사대, 나의 몸을 구성하는 물과 불과 흙과 바람, 사대도 본래 머무는 것이 없다. 본래 있는 게 아니다 말이야. 오온도 역시공이라 물질계, 정신계, 육체와 영혼, 오온도 또한이 빈 거란 말이야. 지금 머리를 가지고 흰 칼날에 대하니, 그러니까 사형을 받으니 유사 참춘풍이라 마치 봄바람을 베이는 것 같다. 성삼문이 사육신으로 대단한 분이지만은 성삼문은 그 죽을 때 사형 집행할 때 치진 게 있죠. 뭐라고 했냐면 격고 최인명하니 북을 쳐서 사람 목숨을 재촉하니 석양의 황혼에 석양의 이족사라. 지금 석양이던데 해가 곧 떨어지려고 한다. 황천에 무객점하니 황천에 연나 저승세계 황천에는 여관집도 없다 말이지. 금야의 숙수가오 오늘 밤에는 누구 집에 어느 집에 잠을 자겠노. 그렇게 말한다고 저다고 대조적이죠. 또 예수님을 말해서는 안 되었지만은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런 표현하고 이런 표현하고 한번 대조해 보세요. 어떻게 되는가? 바로 채공의 도리를 제대로 체득한 깨달은 그 시가 만고 절작이죠. 저렇게 읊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일본의 큰 장군이 고성을 보고 칼을 쫙 빼들면서 말이에요. 조주 노린검의 소식을 한번 말해보시오. 조주스님이 칼을 뺀 그 소식을 말해라면서 그 고성의 목을 치려고 막 그냥 폼을 잡잖아요. 그럴 때 웬만한 사람은 간담이 서늘해가지고 뒤로 나자빠지든지 얼굴이 푸르락 두르락 하든지 그럴 건데 그 고성은 백은선사 그 고성은 너무너무 태연하고 그거 다 그게 바로 조주 노린검 소식이 될 것이냐 말이지. 그렇게 하면서 태연하게 그것을 그대로 받았잖아요.
그게 다 도가 높은 사람들은 그렇게 돼야 되죠. 그러니까 채공의 도리를 제대로 징득하면 돼요. 채공은 하지만은 또 성사를 해요. 사고를 친단 말이에요. 속담에 뭐 큰 스님은 큰일 나고 작은 스님은 작살 난다고 <laughs> 하듯이 사고 치는 거예요. 나쁜 죄를 짓고 업을 짓고 온갖 그 여러 가지 인과 응보 같은 것을 인과의 죄, 인과를 저지르면 그 응보가 따르거든. 사고 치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 전직 대통령도 다 안양 교도소나 모두 앉아 계시는 게 다 본래 그런 것은 없는 건데 지금 그렇게 현재 사실로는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게 성사라. 꿈을 깨고 보면 없지만은 꿈속에는 악몽을 꿀 때 그 고통이 무지무지하게 있잖아요. 그게 성사예요. 본래는 없는 거예요. 본공이라. 그러니까 불법을 배울 때는 이 본공의 도리를 첫째 알아야 돼요. 본래 공한 거. 괴로움이나 생사나 희노애나 또는 무비고내, 근심, 걱정, 괴로움, 쓰라림 모든 것이 다 공한 일. 이 몸도 본래 없는 거요. 어찌다 부모를 만나가지고 내 영혼하고 부모하고 서로 결합되어서 이 몸이 있는 거지. 이 몸도 본래 없어. 이 몸뿐만 아니라 천지 만물도 이 천지도 본래 없는 거요. 우리 생각 유식소변으로 우리의 심식에서 있다고 설정을 하고 규정을 하고 느끼고 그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깊은 원리를 깊이 깊이 깨달으면 바로 신생멸의 채공성사의 도리를 알 수 있어요.